하하하하. 오, 기분이 좋고도 기분이 좋도다. 난 돈이 많아요. 재산도 많아요. 땅도 많아요. 으하하하. 나는 부자니까 에헴. 우하하. 나는 오늘도 취하고 볼 일, 즐기고 볼 일, 마음껏 살고 볼 일이야.
영감마님, 안녕하십니까요?
아, 아니, 들어라. 에? 떼떼, 이놈의 거지는 왜 맨날 우리 집 앞에서 이러고 있어? 쫓아내도 오고 때려도니 귀찮아 죽겠네.
너무나 배가 고프니 먹을 거죠. 벌써 며칠이나 굶었습니다. 그래도 영감마님 댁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부자이시니 음식물 쓰레기라도 나와서 여기 옵니다만 지난 며칠 든 쓰레기 음식조차 나오지 않네요.
아, 아니, 이 녀석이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지.
영감마님, 저는 몸에 병이 들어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차라리 죽어버려. 죽어.
영감마님, 우리 생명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자기 생명은 자기 마음대로 못하면 누구 마음대로 한단 말인가?
우리가 죽고 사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핫, 핫, 핫. 야야, 이 녀석아. 널 병든 거지로 만드는 것도 하나님 뜻이라면 그 하나님 좋냐? 보지도 않은 하나님을 어찌 믿냐?
아닙니다. 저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때마다 삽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나한테도 보여야지. 한번 만나보고 믿을지 안 믿을지 결정하게.
영감마님이 새를 데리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순 없습니다.
뭐야? 아니 그럼 내가 죄인이란 말이냐?
네, 하나님 앞에서는 작으나 크나 모두 죄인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용서받을 수 길이 없습니다.
아, 아니 이런 고얀 놈. 아니 이걸 누구한테 들은 사람이 있으면 큰일 나겠네. 내가 도둑질했어. 사람 중에 강도짓을 했어. 내가 왜 죄인이야? 왜? 왜 임마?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누구나 지옥으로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죄를 회개하며 영감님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시끄러워. 그 잘난 하나님 너나 잘 믿으라. 얘들아, 나사로를 쫓아내버려라.
아으, 하나님, 저 불쌍한 부자 영감님을 용서해 주세요. 흐흐, 하나님, 저를 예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속히 데려가 주세요. 거기는 배고픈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슬픈 것도 없지요. 아, 지금은 너무 너무 아프고 배가 고프고 힘이 없어지네요. 오, 갑자기 빛이 보여요. 하늘문이 열리고 천사들이 저를 데리러 내려오는 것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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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늘은, 오늘은 우리 나사로가 하늘나라로 오는 날이지. 오, 나사로가 저기 들어오고 있구나.
어, 여기가, 여기가 어디야? 정말 내가 죽어서 천국에 온 건가?
나사로야, 잘 왔도다.
당신은 누, 누구세요?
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니라.
아브라함이시라고요? 그러면 여기가 천국입니까?
그래, 너는 세상에서 너무나 고생 많이 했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너를 이곳을 인도해 오신 것이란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으아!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목이 탄다, 목이! 물해달라! 죽을 만큼 뜨거운데 죽지도 않네! 은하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하나님! 급하니 그돈 나사로가 많은 하나님도 찾아주네. 근데 내가 그 많은 돈 두고 아까워서 어찌 죽었을꼬 살고 죽는 건 정말 내 맘대로 안 된 거였구나. 진짜 죽은 건 지옥이 있었구나. 내 그 많은 돈으로 또 천국에는 갈 수 없었구나. 하나님, 이 불쌍한 자에게 물, 물 한 방울 주세요. 하나님! 옳지, 저희 아브라함님이 있구나. 아니 근데 그 옆에는 우리 집 문 앞에서 굶어 죽은 거지 나사로가 있네. 아이고 아브라함님, 그 나사로 씨께서 제게 제발 물 한 방울 전해주게 해주세요.
안 된다. 나사로는 이제 천국 백성으로서 내게 심부름을 할 일도 없고 또한 지옥과 천국 사이에 커다란 구덩이가 있어서 올 수도 갈 수도 없단다.
아이고 뜨거워, 못 견디겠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나사로 좀 챙겨주고 나사로 좀 하나님 믿을 걸 그랬네. 돈만 믿고 아쉬운 것 없이 잘 살았더니 내 이 꼴이 될 줄이야. 아 죽겠네. 아 죽지도 않지. 으아! 아 그러면 자, 다른 부탁은 들어주실 수 있는지요? 나는 그냥 이 꼴이 됐지만 지금 저 세상에는 아직도 우리 식구랑 내 형제들이 다섯이나 살아있는데 그들도 나처럼 교만하여 하나님과 천국 지옥을 믿지 못합니다. 다 지옥에 예약되어 있는 셈이죠. 나사로를 저 세상으로 보내 제 이 꼴을 전하여서 우리 식구 형제들만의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아브라함님!
아니다. 세상에는 이미 예수님이 전하는 많은 주의 종들이 있느니라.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나사로가 갈지라도 믿지 않을 것이야.
아브라함, 아브라함님, 아이고 이 고통이 영원히 어떻게 견딘단 말인가. 아이고 으악 뜨거워. 여러분, 여러분들 제발 예수, 예수 잘 믿으세요. 이 세상하고 저같이 지옥 갈 사람들 열심히 전도하세요. 제발요.
잘했어. 일어서.